안녕하십니까. 미래과학기술융합학부 수재의 연구실에서 도시침수 모델링 및 복잡한 상호작용에 대해 연구하고 있는 석사과정 권성천입니다. 먼저 저를 키워주신 부모님과 대학원 시작을 위해 도와주신 이기하 교수님께 감사를 표하며 이런 뜻깊은 기회를 마련해주신 대학원 정책실 담당자분들에게도 감사 인사드립니다. 이번 수기공모전을 기회 삼아 제가 석사과정 동안 진행해온 활동들을 회상하며 제가 걸어온 길에 대해 정리해 볼 수 있었습니다. 제가 대학원 생활 동안 비교적 짧은 기간에도 여러 비교과 프로그램에 참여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추천하고 싶은 프로그램은 첨성인 논문 경진대회입니다. 이 대회에 참가하면서 타 학문, 특히 공학 및 의학 계열의 다양한 발표를 청강하며 견문을 넓힐 수 있었고, 저 또한 발표자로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발표 준비 과정에서 청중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자료를 구성하는 스킬을 익혔으며, 발표 후 질의응답을 통해 논리적으로 답변하는 연습도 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이 학문적 성장은 물론 자신감을 키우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되었기 때문에 적극 추천하고 싶습니다. 학석사 연계과정의 가장 큰 특징은 학부 4학년 1학기를 마친 후 학부 졸업과 동시에 4학년 2학기부터 석사과정에 재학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를 통해 일반적인 석사 졸업 기간인 2년에서 6개월을 단축해 총 1년 반 만에 석사과정을 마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 또한 본교 출신 일반 대학원 진학자를 대상으로 제공되는 학업 지원 장학금 100만 원과 BK교육연구단 학석사 연계과정 장학금 250만 원을 통해 재정적 부담을 줄이고 학업과 연구에 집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았습니다. 다만 석사 기간이 짧은 만큼 연구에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는 점도 체감하며 이에 대한 준비와 열정이 중요함을 느꼈습니다. 대학원 정책실에서 BK교육연구단으로 맞춤형 비교과 프로그램 운영 지원이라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교육연구단이 신청을 하였고 교육연구단 특성에 맞는 비교과 프로그램을 기획하여 운영하는 데에 있어 저희는 그중 공부 모임으로 지원을 받았으며, 대학원생들이 전공 관련 지식을 심화하고 기본 소양을 다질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또한 전문가의 경험과 의견을 통해 새로운 지식을 학습할 기회를 제공하며 도서 구매비와 전문가 강사료 등의 행정적 지원을 받아 대학원생들이 학습 성과와 역량을 올릴 수 있도록 직접적으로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KNU 버디 프로그램은 BK21 사업 참여 학과의 외국인 대학원생들이 한국 생활에 안정적으로 정착하고 초기 유학 적응을 돕기 위해 마련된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같은 학과나 대학의 재학생과 외국인 학생을 매칭하여 한국어와 문화를 배우고 학문적으로 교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저는 재학 중 이 프로그램에 두 차례 정도 참여하였으며 담당 버디와 함께 점심을 먹으며 안부를 나누고 학교 생활뿐만 아니라 일상생활과 본국의 문화를 알아가는 시간이 매우 즐거웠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꼭 참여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고 싶은 프로그램입니다. 대학원 생활 중 다양한 학술대회에 참석하고 대학 간 교류 활동에 참여하면서 제 꿈과 학문적 시야를 넓힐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얻었습니다. 또한 원래 소극적이었던 성격이 보다 적극적으로 변화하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연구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결국 연구가 성공적으로 진행되었을 때 느낀 성취감은 매우 컸습니다. 특히 연구를 진행하면서 재미를 느꼈고 이를 계기로 박사 진학에 대한 꿈을 가지게 된 것이 가장 인상 깊은 경험으로 남아 있습니다. 학부생 때와 달리 대학원 생활에서는 스스로 연구 방향을 능동적으로 결정해야 한다는 점이 가장 어려웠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지도 교수님의 연구적 조언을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연구실에서 진행되는 활동과 선배님들의 참여 경험을 파악하며 저 또한 다양한 프로그램에 능동적으로 참여하려 노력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수동적이었던 제가 능동적으로 변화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원동력은 바로 연구실 인원들과 교수님의 지원과 격려였다고 생각합니다. 박사과정 진학을 통해 도시침수 문제를 해결할 혁신적인 기술을 개발하고자 합니다. 학계와 산업계 간의 가교 역할을 하며 연구 성과를 실질적인 문제 해결에 적용하는 연구자가 되는 것이 목표입니다. 연구와 대학원 생활을 위해서는 스스로 방향을 잡아야 하기에 자기주도적 태도가 중요합니다. 따라서 연구실 동료 및 지도교수님과의 소통을 통해 협업하고 두려워하지 않는 도전정신으로 다양한 학회나 세미나 그리고 프로그램에 참여해 네트워크를 확장하며 성장하는 시간을 만드시길 바랍니다.